고마웠어?
네. 휴지 혹시
휴지.
괜찮아?
휴지 아니면 아예 빠진 거.
고요해졌네.
조금만 더 지혈하고.
약좀.
그냥 휴지 있으면 바로
휴지를 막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물티슈.
아, 티슈 때 다. 일단 이거라도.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아니면은 지혈할 동안 좀
화장실 가서 좀 때울게. 화장실 가서.
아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줬어요?
막고 있어, 막고 있어.
그 해찬이가 저 화장지 좀, 아, 화장실 없다. 아니. 있을 것 같아. 없어요.
화장실은 없고 거기 한번.
아, 이건 어떻게 한 거야? 너무 긴데. 아, 이건 양심적으로 자르긴 해야지.
나 가위 있어, 가위.
여기를 부딪혔어?
그런 것 같아요.
어.
저 가위 이제 가위 가위랑 자르면 돼. 우리가 부담스러워. 우리가 부담스러워.
알겠습니다.
Seunghee 형 이거 영상 찍어서 어디 올려놓으세요? 유튜브에? 뭐라고 치면 나와요?
알려줄게.
마음의 아.
여기 가운데 봐요.
나이스.
던지면서 짧은 게 누군지
원래 여기 원준아, 뭐, 어제 뭐 했어? 원준아, 어제 뭐 했어? 왜 커피잖아. 어?
오케이.
밤새고 야동 보지 마. 어?
와!
정주영 보는 거 아니야?
와!
연인이라고 김원준이라고.
얼씨야! 아, 이게 이거.
이름 김원준.
야, 수비, 수비, 수비.
어, 설마.
봐, 봐, 손 들어, 손 봐, 봐. 경훈아, 봐야지. 네 옆에 있는 거. 여기 저기 저기.
7,
봐, 손 들고 봐. 아씨, 미안, 미안. 저 가세요. 여기. 너만 할게, 너만.
공격할 때 가운데 비워놓고 하세요. 비워놓고 가운데 비워놓고. 준우 형, 제가 지금 비워놓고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비워놓고, 예.
내려갔다.
처음에 비워놓고, 비워놓고.
8, 7,
다시 10초.
형.
14초다, 14초. 다시.
미안, 미안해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레드팀도 마찬가지로 비워놓고. 오케이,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가운데 활용하세요. 그렇지.
오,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가운데 비워놓고 활용을 하세요. 비워놓고 들어가서 시작하지 마시고.
여기 로 봐주세요.
네.
하이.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이게 얘기를 안 해주면 그때그때 얘기를 안 해주면 계속 이런. 주보세요. 그대로 지금 보세요. 지금 여기 매치가 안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맨날 게임할 때 얘기하잖아요. 보고 들어가라고. 그럼 지금 봤을 때 이렇게 내가 여기 있으면 지금 여기 있는 사람을 지금 성일이 형이 잡고 있잖아요. 그럼 내가 자꾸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이 저를 신경을 쓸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저기 말 거고, 지금 여기 이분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에 지금 이 자리가 비어 있는데 이런 건 생각도 안 하고 보지도 않고 그냥 센터 이쪽으로 들어가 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나머지 4명이 뭉쳐버려 자꾸. 그러니까 이게 이 움직임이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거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막농구라 그래야 되나? 그냥 막 농구하는 사람들이 막 뛰어다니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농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뭉치고 뭉치고 뭉치고. 그냥 보고 해. 여기 있으면 그냥 이 패스 받아갖고 슛 쏘던가 내가 받아 아니면 수비 나오면 이거 주면 되는 거고. 이렇게 이걸 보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보지도 않고 그냥 막 들어가요. 여기 수비 여기 있는데 그냥 이것도 안 보고 그냥 이거 봐.
보지도 않고. 그래도 가는데 결국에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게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럼 딱 보고 안 되면은 보고 또 나가야 되잖아요. 어디가 비었는지. 그럼 지금 다시 어디가 딱 봤을 때 이렇게. 그럼 다시 이렇게 조금 나가야 되는데 어디로 간지 아세요? 이러고 있다가 이 사람한테 나가고 이 수비한테 또. 그러니까 보고 이걸 할 줄 알아야 농구가 된다니까요. 네. 보고 하세요, 보고. 급한 거 24초 되게 기니까 보고 하세요, 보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두 번이잖아. 한 번에 있는 사람이 먼저 보란 말이야.
네,
4초 형, 2초, 2초, 1초.
3, 2, 1.
네. 시간 되게 많으니까 보고 하세요, 보고. 비워놓고 이제 움직여, 이제 활용해야죠. 이제 가운데 비고. 그렇지, 오케이. 또 다음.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24초 때 던진 거. 그렇지, 오케이.
Good shot!
나이스.
지금 괜찮네요, 이렇게 또 움직이고. 보고 하세요, 시간 많으니까.
가운데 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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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비우고.
그렇지, 보고. 그 다음 또 움직임 봐주고, 또 다른 사람들도 봐주고.
로 보내주세요. 바이바이.
그렇지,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아유. 비우고 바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왼쪽에 갑니다. 왼쪽에, 왼쪽에.
까비, 까비. Back, back.
하이 하이 먼저 하이 하이 하이.
또 조금씩 당겨보고 그래, 또. 여기 벌고, 그렇지, 천천히 또 참, 천천히. 또 천천히 또 나가야죠. 나가고.
둘시야.
지금 이제 빨리 아직 템포 안 됐어요. 빨리 해야 돼요, 지금. 네. 또 안 되면 천천히.
Good, good, good. 형 이걸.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지 마세요. 아직 움직일 타이밍 아니에요.
벌써 다 들어갔어요.
지금 움직일 타이밍 이제 또 다시 움직여야죠. 이제 여기서 또 움직여야죠.
까비. 아우! 까비, 까비.
아우. 이제 완전 셋업. 다시 쭉 벌려야 돼요. 쭉 벌려야 돼요. 쭉. 그렇죠. 이제 움직여줘야죠.
Nice.
Nice.
아이로 움직이지 마세요.
10, 9.
아직 그리고
3대2, 4대2.
성철이 형이 뛰고 나갔어야 자 다음 사람
샷.
들어가셨잖아요. 거기서 멈춰버리니까 다음 사람이 끌고 반대로 나갔던가 코트 쪽으로 나갔어요.
<laughs> 형 너무 쟀다. Nice 패스.
2점 차 12초.
Nice catch. 12초 끌래.
5, 4, 3, 2, 1.
쏴, 쏴, 3점. 아우. 코딩 수고생.